좋아요. 일곱 명이 다 맞아야 돼. 율동이. 율동이 다 맞아야 돼. 바람을 보면 바람. 전체 맞아야 돼. 아, 좋아요. 셋, 둘, 넷. 어, 좋아요. 어, 좋아. 셋, 넷. 어, 어, 왜 그래? 아, 왜 그래, 왜 그래? 어, 어유, 어, 왜 그래? 아, 아, 야, 이거 노래 계속 이거 반복하는 거예요. 네, 물어보는 거예요. 대답 좀 해봐요. 시간이 없어서 그래. 노래가 아직 안 나왔어. 노래 나오는 거야, 노래 나오는 거야.
우리 사랑 다시 만날 수 없는 걸 깜깜한 이별을 해버리네. 우리 사랑 사랑할 수는 없는 걸.
두 명. 됐어. 박수 주세요. 박수 주세요. 아, 됐어요. 이야, 이거를 일곱 분이 한 달 동안 연습하다니. 아. 어? 이 절 나와야 된다고? 가사, 가사 나온 거 아니야? 야, 이틀 연습했어요? 어쩐지. 앞으로는 최소한 이 주는 하세요, 좀. 세상에 대원 이걸 체육대 나와가지고 이틀 연습하고 옷은 어디서 맞춰, 옷은? 옷은 어디서 맞췄어? 아, 네이버에서. 제가 김항, 김홍철 대표.